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오늘도 XRP 이야기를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최근 불거지고 있는 4월, 5월, 6월 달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 거고요. 그도 그럴 것이 4월 달에 XRP와 SEC에 관련된 회의가 굉장히 진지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당장 어제만 하더라도 엄청난 회의가 이루어졌고 곧 그 회의에 대한 결과가 4월 23일 날 다가오는 이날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파악이 된 내용 중에서는 벌금 부분에 대한 협의가 일부 좀 이루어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지금 SEC가 XRP에게 20억 달러에 관련된 이 벌금을 부과를 하면서 굉장히 큰 난관에 봉착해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리플의 브래딘 갈링하우스가 계속해서 저점을 찾고 있고 비밀 회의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은 4월 23일 날 발표가 되면서 일정 정도 조절이 되지 않을까라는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발생될 4월, 5월, 6월 관련된 XRP에 기대되는 가격은 얼마인지 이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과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 되셨나요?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갈 것이며, 영상 중에는요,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단기간에 수익을 약 67% 가까이 낼 수 있는 이러한 코인들을 고르는 방법들과 그리고 매매하는 방법들까지도 전부 다 여러분들과 공유할 거니까 이 방법만큼은 꼭 가져가셔서 매매하시는 데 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선물 드리고 진행해보죠.
자, 제 영상 또 많이들 시청해주시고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릴 수밖에 없죠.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스타벅스 쿠폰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따끈따끈하고 맛있는 스타벅스 드시라고요. VIP 쿠폰을 제가 드립니다. VIP 쿠폰이 뭐냐면 이렇게 스타벅스 매장에 가면 정말 많은 커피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어휴 정말 맛있겠죠. 이런 것들 그냥 사용하시면 되세요. 아무거나 사이즈도 상관없어요. 그게 바로 VIP 쿠폰이거든요. 예, 이 쿠폰을 다 드리겠다는 겁니다. 왜 드릴까요? <laughs> 감사의 마음을 들여서 드린 거고요. 대신 구독, 좋아요, 뭐 댓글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전부 다 스타벅스 VIP 쿠폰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4월달, 5월달 진행이 되면서 결국 바라보고 있는 것은 SEC와 소송의 마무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SEC가 리플을 향해서 20억 달러의 벌금을 부과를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브래딘 갈링하우스 어떻게 처리를 할지 가장 큰 문제로 보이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저는 한 가지를 좀 보고 싶습니다. 과거 2027년도 정말 폭발 직전에 이런 모양새 한번 보이실 겁니다. 이때 당시가 2017년도 4월 1일 달이었거든요. 지금과 비슷한 4월 달. 살짝 반등이 나오고 안착을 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정말 미친 듯이 폭등이 이렇게 나와서 역사적으로 가장 고점인 ATH 3.3달러 부근을 찍게 된 겁니다. 그 이후에 단 한 차례도 이 가격을 만들어주지 못했다는 거죠. 그런데 저는 지금 다시 이 가격대를 만들기 위한 가장 저점이 나오지 않았냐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 이유는 앞서 이야기 드렸던 이 SEC의 소송으로 인해서 급등을 했던 XRP가 급락을 했던 가장 큰 이유가 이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최근 이 부분에 대한 해결의 조짐이 보이면서 자연스럽게 다시 한번 폭등의 랠리를 따라서 가장 높은 가격 ATH를 가볍게 넘어갈 것으로 판단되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대략 계산을 해봤더니 몇 배? 바로 7000%, 70배의 가격 상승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100만 원을 투자했다면 7천만 원이 될 것이고 1000만 원을 투자를 했다면 7억이라는 수익을 여러분들의 계좌에 꽂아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뭐를 기다려야 된다? SEC와 리플의 소송의 마무리를 반드시 기다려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다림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70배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4월, 5월, 6월, 7월 이 기간 동안에 자연스럽게 SEC와 리플에 관련된 소송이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빠르게 1000만 원 이상의 시드를 만드는 게 더 중요하겠죠. 물론 점점점 크면 클수록 70배에 대한 돌아오는 리턴의 값은 더욱더 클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2일 만에 67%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을 고르는 방법, 이런 코인들 업비트 기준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또 매매하는 매매법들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렸죠. 뭐? 단타 잡는 방법. 이거만 가져가셔도 된다는 거예요. 자, 오늘 첫 번째 볼 종목은 온돌로지 가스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 처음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렇게 구석지에 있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타점만 잡히면, 즉 돈만 되면 우리가 매수를 한다 이겁니다. 자, 4시간 봉으로 온돌로지 카스입니다. 가스. 자, 최초에는 4월 10날 제가 잡아가지고 매매 적절하게 저점과 고점 잡아서 하루 만에 50% 지금 달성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나서 최근에 어떻게 또 맥점을 잡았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4월 14일 오른쪽에 제가 문자 보낸 걸 보세요. 잘. 4월 14일 일요일이었습니다. 13시 10분 점심 식사 드시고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단타라고 보내면 문자처럼 쭉 적어서 보냅니다. 종목명 온톨로지 가스, 매수 가격은 528원 인근 부근대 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 이유는 저와 함께 공개 텔레 오픈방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오픈방 참여는 저한테 문자로 그냥 단타라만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가 참여를 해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매수 이유 쭉 다 적어놔요. 그렇게 해서 매수 타점을 잡았다면 바로 4월 16일 날 화요일이었습니다. 저한테 오전 11시 1분, 아니 점심 식사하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 시간에 제 영상을 보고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단체 문자로 이렇게 list up을 쭉 해놓는다니까요. 그래서 타점만 나오면 그냥 자동으로 단체 문자가 다 발송이 되는 겁니다. 누군지 솔직히 잘 몰라요. 하지만 그냥 단타라고 보내주시기만 하면 그냥 저는 자동으로 제가 매매하는 거, 공장장이 매매할 때 그냥 자랑질 삼아 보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역시 매도 신호도 굉장히 중요하죠. 온톨로지 가스 832원 인근 가격대 딸랑딸랑 문자 다 보이실 겁니다.
거기서 문자 발송을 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또다시 짧은 기간에 이틀 만에 67%라는 수익을 가져가게 된 겁니다. 자, 여기서 50%, 여기서 60%, 합이 벌써 120%를 단기간에 여러분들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아르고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아르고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4시간 업비트로 보는 거고요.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저점 자리 그대로 나왔죠? 이 자리입니다. 딸랑딸랑 문자 또 보이시죠? 아르고 4월 11일 목요일 날 아침 일찍 저한테, 아니 아침도 아니지 이건 술 한잔 드시고 새벽이네. 01시 5분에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신 거예요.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괴로웠으면 술 한잔 드시고 보냈겠습니까? 그래서 05시에 제가 아르고 219원대 우리가 삽시다. 역시 매수 이유는 저한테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공개 오픈 텔레방 자동으로 안내 드린다고 그랬어요. 역시 거기서 다 얘기 나눴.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은 4월 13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주말에 어디 돈 버는데 단타 역시 아르고 매도 신호 드렸습니다. 389원대에 그대로 드리면서 저점과 고점을 딱 제대로 잡아가지고 얼마? 이틀 만에 아르고는 76%. 이렇게 저점과 고점만 그대로 잡아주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장에서도 수익을 단기간에, 중요한 거 뭐라 했어요? 단기간에 급등 열애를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무료 문자를 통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요. 화면에 보이시는 공장장 전화번호 2429-5330 010-2429-5330으로 단타 이렇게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요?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늦은 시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대박 내십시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